안녕하세요. 오만과 편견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전총.
안녕하세요. 연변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어 볼 이야기는요, 전업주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전업맘. 음, 네. 얼마 전에 어떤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다 그러죠. 아이들 다 키워놓을 만큼 키워놓고, 어, 그런 상태에서 전업주부로 있는, 전업맘으로 있는 사람들은 제, 대체 무슨 생각이냐?
음.
음, 대체 무슨 생각이냐?
저는 반대로 이런 글도 봤어요.
네.
이제 직장을 다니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휴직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여건이 안 맞아가지고 휴직을 해서 집에 잠깐 있으면서 이제 아이들 케어하고 이렇게 몇 달 살아보니까 대체 전업맘의 단점이 뭔가요?
음. 네. 음.
<laughs> 이렇게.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전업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음,
어, 그 이제 커뮤니티 글이 좀 논란이 됐었어요. 그래서 아니 뭐가 어때서 혼자 논다는데 놀만 하니까 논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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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이제 그 글을 쓴 사람은 자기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음, 음,
이게 그럴 시간이 있으면 뭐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이라도 벌어서 가계에도 좀 도움을 주고 노후 대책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이렇게 비생산적인 삶을 사느냐.
음, 음.
약간 이런 이제 전업맘을 약간 좀 <laughs> 비난하는 그런 이제 어, 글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약간 사람은 생산을 위해서 살고 있나 <laughs> 그런 철학적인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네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답변, 이제 답글로 달리는 것들이 어, 놀- 놀면 어때서 그러냐.
음, 음.
놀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네, 그리고 또 혼, 그러면 놀만 하니까 노는 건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
인간은 놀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닌가? 음.
뭐 이런 이제 댓글들도 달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공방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저희 둘이 좀 상반된 입장이잖아요. 저는 전업주부로 평생 있었고, 우리 또 연변은 평생 커리어 우먼으로 이렇게 일과 육아를 병행했던 입장이고, 그래서 어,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다시 나눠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줌마들의 생각과 또 젊은이들의 생각이 달라요.
그렇죠.
여성들이 자기의 커리어를 내려놓고 싶어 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또 요즘은 분위기가 남성들이 여성이 결혼하더라도 직장을 내려놓지 않기를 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음, 굉장히 많죠. 아, 당연하죠.
음,
그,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굉장히 경제가 어렵잖아요.
음, 음, 음,
인플레이션도 굉장히 심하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어, 외벌이 해서 살기가 참 어렵다고 하는데 지금 베네수엘라 나라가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고 완전 파탄이 났잖아요. 근데 그 망하기 직전에 상황이 이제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상황.
음, 음,
그러니까 외벌이로는 저 도저히 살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는 지인분이 예전에 이제 <clears throat> 한 이십 년 전쯤에 베네수엘라나 이런 남미 쪽으로 출장을 많이 다니셨는데 거기서 일, 일하면서 알게 된 여성분이 굉장히 이제 진지하게 이제 자기한테 질문을 어느 날 했는데 어, 너는 왜 일을 하냐 이렇게 물어봤대요.
음,
그래서 어, 자기 그런 생각 안 해봐가지고 어, 내가 왜 일을 하지?
음,
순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나는 그냥 내가 일이 좋아서 한다. 그래, 그러면 그랬더니 이제 그 베네수엘라 여성분이 그러면 한국에서는 여성이 일을 하지 않고도 생활은 할 수 있냐?
음.
이렇게 물어봐서 아니 내가 지금 일을 그만둔다고 해도 특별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조금 뭐 어, 경제적으로 조금 뭐 이제 저기는 있겠지만 혼동은 있겠지만 혼란은 있겠지만 뭐 전체적으로 살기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러냐 너무 부럽다 그러면서 베네수엘라는 그 당시 한 이십 년 전에 여기는 도저히 맞벌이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집에서 아이를 너무 아이들만 잘 키우고 살림하고 싶은데 이렇게 일을 할 수밖에 없다.
경제적으로 타격이야 있겠지, 소득이 좀 주니까. 음,
그러면서 자기 일하는 게 좀 이렇게 재미, 재미가 없고 좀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새 보면 좀 젊은 사람들이 요새 그런 것 같아요. 맞벌이 안 하면 살 수 없어서 다 뭐라도 해야 되지 않나?
음.
그 요새 처- 젊은 청년들 만나보면 어, 일자리가 없어서 결혼을 못 한다는 게 이제 옛날에는 이제 남성만 그랬었거든요. 근데 여성들도 아, 내가 아직 안정된 직장을 못 구해서 취, 이제 결혼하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그건 소득의 문제라기보다는 결혼을 하고 나면 이제 직장을 구하기가 어렵고 일자리 잡기가 어려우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는 여성들이 많아요. 음. 네.
그게 진짜 소득하고만 직결되어 있는 건가요? 지금 구조가?
아, 그 소득하, 그러니까 소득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벌기 위해서 지금 연명이 얘기한 것처럼 물- 결혼 전부터 어떤 커리어도 있어야 되고 이제 결혼을 하고 만약에 그렇게 이제 결혼을 하면 그다음부터 이제 출산과 육아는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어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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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면 이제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단절이 되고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런 고민들을 청년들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걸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저는 이제 아이를 낳고 반강제적으로 집에 일 년 있었던 기간이 있었어요.
음. 네.
애도 건강도 안 좋았고.
음.
그래서 저- 난 밖에 있어서는, 집에만 있어서는 못 사는 사람이구나.
음.
는 걸 깨달았거든요.
네네.
저 진짜 집순이에요. 이게 집에서 안 나오고 한 이 주 정도는 하나도 갑갑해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아, 일을 하지 않고 육아가 오로지 나의 유일한 직업이 되니까 그거 못 견디겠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사회적인 성취가 하나도 없는 그 삶을.
음. 네네네.
근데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여기 총장님처럼.
네. <laughs>
그 아이들이 커가는 걸 보면서 굉장히 내적 즐거움을 얻고 거기서 안정감을 얻는 얻고 밖에 나가서 정신없는 삶이 없는 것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어.
예, 그런 사람이라면, 저 같은 사람이라면 소득이 적어도 일을 해야만 하는 거고.
네, 저는 소득이 조금 적더라도 이제 제 친구들 보면 뭐 굳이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래도 자아 성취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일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집안의 수입이 좀 저, 주, 줄어서 좀 빈곤하게 살게 되더라도 집에 있으면서 아이를 돌보는 것에 훨씬 더 보람을 느끼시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안정된 거죠. 이제 가정이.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제가 저 자신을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이렇게 아이를 키우면서, 어, 이제 일과 육아를 병행했을 때 얼마나 이게 정신이 없을까. 제가 그거 자체를, 그, 그거 생각하니까 그거 자체로 저한테는 이미 스트레스였고, 그냥 나는 이렇게, 어, 남편이 왔을 때 좀 이렇게 다 같이 가족이 편안하게 뭐 이렇게 있- 있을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더 저한테는 가치가 있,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가정을 선택을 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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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게 약간 성향의 문제인 거고, 그 다음 이제 소득의 문제 때문에 반드시 일을 해야 한다는 약간 차원이 다른 건데, 베네수엘라는 소득의 문제로 인해서 꼭 일을 해야만 하는 상태인 거고, 사실 공산주의 사회에 가면요, 집에서 놀면 안 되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어. 안 되죠. <laughs> 모두가 다 생산 <laughs> 투입돼야 되죠.
다 생, 생산 수단인데. 어, 어.
어.
그래서 약간 이 단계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사고 구조가 약간 이제 원하면 일을 할 수 있고, 아, 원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되고, 여기를 넘어서서 다 당연히 일을 해야 되는데, 왜 일을 안 하는 거야?
네, 네. 안 하는 걸 이상하게 보는 거죠.
어, 응, 응,
근데 사실은 올려주신 분은 이제 여성들이 이제 뭐 일, 일 없이 막 이렇게 몰려다니면서 맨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 비생산적이고 되게 낭비 같은 그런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지만 꼭 그런 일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응, 응,
또 직업을 서- 갖지 않고 가정을 선택한 여성들도 그 시간들을 자기 시간을 굉장히 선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이제 어떤 취미 생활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자, 굉장히 자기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찾아서 하거든요.
응, 응, 응.
그런 것들이 또 삶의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또 여러 지역사회에도 도움이 되기도 해요.
응.
그런 자원봉사하는 분들이 없다면 지역사회에 여러 가지 이제 봉사의 손길들이 필요한 것이 뭐 공백이 생기겠죠.
그 약간 이제 사람의 여성의 노동력이 이제 자기가 자발적으로 어, 일을 해서 성취감을 느끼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게 생산 수단화되는 사고 구조가 저는 이제 특히 젊은 남성들이 와이프는 당연히 애도 낳고 직장도 <laughs> 계속 다녀야 돼, 인컴이 있어야 돼, 이런 조건으로 약간 연결되는 이상한 모습을 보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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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요새 결혼 조건에 그런 거 있다면서요.
음,
뭐, 여성, 이제 선호하는 결혼 대상자, 이제 보면 남성이 여성을 고를 때 당연히 직장 생활 해야 되고, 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들도 잘 낳을 수 있는 연령대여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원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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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간간히 그런 커뮤니티 그런 글들을 보기도 하죠.
음,
뭐 남자친구가 어 직장을 당연히 안 그만두고 어, 계속 애도 낳고 평생 일하기를 바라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저는 이 고민이 애초에 여성이 나는 꼭 계속 평생 일하는 게 싫다의 문제가 아니라 어, 내가 벌어오는 소득을 당연히 가, 가계의 일환으로 보고 어, 나를 생산수단으로 보고 있는 그 나의 장래의 나- 이런 남자를 장래의 가장으로 혹은 남편으로 같이 생활을 하는 것이 괜찮을까?
음, 음, 음.
라는 서글픔일 것 같아요.
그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결혼을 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남편한테 이제 경제적인 것을 의존하게 됐고, 의존하는 것이 또 때로는 편하기도 하고 <laughs> 때로는 또 굴욕적이기도 해요. <laughs> 그래서 어, 나도 좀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딴주머니를 좀 만들어 놔야, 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또 경제 공동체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주어진 것을 어떻게 하면 알뜰하게 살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살기도 했는데 요즘 이제 시대는 조금 이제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각자의 인컴이 있고 각자 그 자산을 관리하고 또 이게 합해져서 또 시너지가 날 때, 날 수 있으면 일부 또 합하기도 하고 아니면 또 분리해서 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 가능성들이 초이스가 여러 개 생겨, 생긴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죠. 여성들이 초이스를 가지면 남성들도 나도 초이스를 가질 수 있지, 결혼 생활에 대해서.
음, 음,
근데 수입이 많고 여성들이 충분히 초이스를 할 수 있는 선택권이 보장되면 남성들의 초이스도 가지는 이제 세, 세상이 다양해지면서 저는 싸움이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음, 음. 네.
전업남, 전업맘과 워킹맘도 싸우고 어, <laughs> 남성과 여성도 싸우고 어, 그,
많이네, 많이네. 그러면 이제 외벌이를 하는 남편과 <laughs> 맞벌이를 하는 남편들도 싸울 수 있겠네요. <laughs> 어, 아니, 왜냐하면 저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럴까?
뭐냐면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아이를 이제 저랑 비슷할 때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잘 키웠거든요. 근데 한 열 살쯤 됐는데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자기한테 와가지고 너는 일 안 하냐. 그러면서 왜 일을 안 하냐.
음, 음,
<laughs> 갑자기 그 어느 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 친구가 막 울고 이랬어요. 너무 석, 석, 그 속상해서 자기는 이제 이렇게 가정에 충실하고 남편을 내조하고 여기에 집중하기 위해서 자신의 커리어를 포기하고 했는데 이제 그 아이 진짜 이 커뮤니티 글처럼 어느 정도 키워놓으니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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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혼, 맞아. 이혼할 때 그런 사건들 많아요. 그런 사건들이. 아니, 내가 일을 그만두고 애를 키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서 당신도 동의를 했잖아. 그랬는데 막상 이혼할 때 되면은 여자가 집에서 일, 집에서는 별일 안 하고 소득은 나 혼자 벌었다. 여성한테 재버, 재산 분할하는 거 부당하다. <laughs> 이렇게 싸우기도 하는데 딱 그거다.
아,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정말 만인대 만인의 투쟁으로 가는 건가요?
음, 저는 사실 다양성을 존중하는 그 취지가 일을 하는 여성이 저처럼 일을 해야만 <laughs> 성취감이 배가 되는 사람은 조금 아이들에게 어 아무래도 좀 매일매일 학교 데리러 가는 아이들보다는 챙겨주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럼 또 전업하는 엄마들이 우리 애들 너도 같이 이제 가서 뭐 먹을래?
음. 음.
뭐 이런 거 해주고, 사실 그렇게 서로 배려하는 전제에서만 다양성이 있는 건데, 이게 좀 오히려 투쟁 대 투쟁의 강화 형태로 가고 있는 게 애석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네. 좋지 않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삶은 다 자기의 형편이 있는 거고 또 자신의 선택이 있는 거고 이게 꼭 옳다, 이게 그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중요한 것은 그렇게 다양한 삶이지만 서로 그 안에서 돕고 이렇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건 아닐까.
음, 음,
그래서 어떤 우리가 어떤 획일화된 그런 잣대를 가지고 이것이 옳다, 저것이 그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그 커뮤니티 글을 보면서 조금 어, 이건 좀 지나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사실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제가 깨닫는 거는 만 사람에게는 만 개의 생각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생각이 들어도 그 사람 나름대로의 기준과 상황과 어, 판단이 있었던 거거든요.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눈으로 바라보고 내 기준으로 남을 평가하지 않는 게 점점 더 필요한 사회가 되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존중만 해도 그렇죠. 존중만 해도 그걸 그렇게 비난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다양한 사회가 됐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사회가 그만큼 이제 자유로운 사회가 되었다는 것인데 그 자유에는 또 책임이 따르잖아요. 그 책임이라는 게 저는 결국은 존중과 배려라고 봐요. 그래서 음.
저는 이제 막 한 십오 년 이제 워킹맘 해보니까 전업맘들이 이제 이제는 좀 부럽습니다. 집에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아, 저, 저는 이제 평생 전업주부를 해보니까요.
<laughs>
이제 한 마흔다섯 이쯤부터는 워킹맘들이 좀 부럽더라고요.
음, 음, 음.
아, 네.
이게 예전에 되게 유명한 소설로도 있었던, 이제 저희 때는 되게 유명한 소설로도 있었던 이런 스토리인데, 사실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장점을 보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게 배려의 원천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한번 보세요. 저희 저- 사실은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왔지만 또 이 시점에서 만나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이런 게 저는 굉장히 매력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지금까지 오만과 편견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